가성비 비닐하우스 DIY로 겨울 채소와 길냥이 하우스를 만들어보세요. 호르투스와 JS05를 활용해 튼튼하고 따뜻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직접 만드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5위입니다. 튼튼한 비닐하우스를 위한 최적의 선택. 하우스패드 사철 세트로 꼼꼼하게 관리하세요. 아연패드와 아연도금 사철이 만나 든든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16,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호르투스가든 대형 조립식 비닐하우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넓은 공간으로 넉넉한 텃밭을 가꾸세요. 지금 바로 27% 할인 혜택을 누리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선물. 넉넉한 공간의 미니 조립식 온실 하우스가 놀라운 가격으로 69% 파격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베란다, 가정에서도 길고양이 겨울집으로 활용 가능해요. 2위입니다. 호레움 조립식 비닐하우스 온실 BASIC L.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제품으로 당신의 정원을 더욱 풍성하게 가꿔보세요. 109,000원으로 싱그러운 채소와 꽃을 가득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농협 지정 협력업체의 튼튼한 장수하우스 비닐, 범표 동아필름을 만나보세요. 0.15 두께로 농사용, 건설용 모두 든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